2013년형 싼타페DM. 자, 먼저 엔진오일.
아우,
에어필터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엔진오일을 교환을 하는 걸로.
아우, 예, 예, 예.
냉각수는 완전 새 겁니다. 그냥 금방 갈고 와서 뚜껑을 연 것 같은 보통 프레임이라고도 하죠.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바닥 역시도 아주 깨끗하죠.
우유 하나도 없네요.
네, 1도 없는 이 하부 상태. 자, 이제 완벽하게 교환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확실히 많이 부드러워졌다는 이런 느낌이 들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2013년형 싼타페DM 2.0 모델입니다. 점검을 먼저 해보고 주행 테스트로 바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깔끔한 싼타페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사장님.
예, 와우.
여기까지 타고 오는 동안 좀 상태가 제법 좋더라고요. 타보면 느낌이라는 게 있는데 역시 뭐 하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실망을 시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엔진오일.
양은 충분합니다.
예, 양은 딱 좋네요.
예.
자, 오일 에어필터를 보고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에어필터 상태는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엔진오일을 교환을 하는 걸로 하고, 다음 브레이크오일.
예.
자, 측정하겠습니다. 아유, 브레이크 오일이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럼 브레이크 오일까지 교환. 다음 냉각수.
어우, 예.
냉각수는 완전 새 겁니다. 그냥 금방 갈고 와서 뚜껑을 연 것 같은, 그죠 사장님?
예, 예. <laughs> 예.
예, 냉각수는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일단 오일 누유 현재 전혀 없습니다. 상부에서 바라봤을 때 역시 누유 없고요. 성능 점검상에서도 일단 제가 먼저 확인을 했던 바가 있는 만큼, 자, 일단 누유는 전혀 없습니다. 누유 없죠 사장님? 깨끗하네요 차가.
예.
자, 정말 깨끗합니다.
네, 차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일단.
예, 네. 자, 그럼 중요한 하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프트가 올라가는 동안, 자, 타이어. 자, 현재 타이어 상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탈만한 것 같습니다. 50% 이상은 남았기 때문에 한 10,000km 이상은 더 타셔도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패드도 자, 상태가 괜찮아 보이는데요. 브레이크 패드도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보다 상태가 조금 더 좋은 편으로 약 60, 70% 사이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디어 하체. 우리 종이모터스 사장님께서 꼼꼼하게 한번 봐주시고 계십니다. 뭐 특이사항은 크게 안 보이네요. 뒤쪽은 사장님, 그죠?
예.
일단 부식 상태도 아주 양호하고 아주 깨끗합니다. 차체 이런 CC, 자, 이런 데 보면 보통 프레임이라고도 하죠. 부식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중간으로 넘어가서 중간 바닥 역시도 자, 아주 깨끗하죠. 부식은 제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앞쪽 서스펜션하고 하체 그 소모품 상태 보겠습니다.
아, 예, 굉장히 깨끗합니다. 정말 누유 하나도 없네요.
깨끗한데요. 네, 누유도 사장님 이쪽 한번 더 비춰주시겠습니까?
예.
네. 자, 누유. 자, 누유 1도 없습니다. 1도 없는 이 하부 상태. 자, 이 차량도 우리 구독자님께서 타신 차량인데, 우리 구독자님들 대부분이 보면 차 관리를 상당히 잘 하세요. 상당히 차 관리를 잘 하십니다. 자, 누유 전혀 없습니다. 어떤 고무 부싱들 상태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자, 하체는 크게 볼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아주 양호한 이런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쭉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깨끗합니다. 부식 없고 누유 없고. 자, 그러면 사장님 엔진오일을 일단 드레인을 하고 뜬 김에, 그죠? 브레이크 오일과 엔진오일만 교환을 해서 바로 상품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프트 들은 김에 폐유를 제거를 하고 신오일을 주입을 해서, 자, 우리 이 차량도 어떤 구독자님께서 구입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겠습니다. 소모품 점검 그리고 교환 여기서 모두 완료를 한 만큼 잊어버리시고 안심하시고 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엔진오일 폐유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폐유가 쏟아질 때 기분이 상당히 좋죠, 사장님?
예, 시원하게 나옵니다.
네, 자, 시원하게 폐유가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차가 엔진오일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사장님. R엔진이 기본 한 8리터 잡아야 되죠?
예. 7리터 정도 하고 잔유 제거하면 예, 6리터.
그죠? 7.5리터에서 왔다 갔다 그 정도 들어가겠네, 그죠? 상당히 이 엔진오일이 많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투싼이나 스포티지도 물론 소렌토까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엔진이 똑같은 만큼. 자, 이제 필터를 장착을 하고요. 자, 새 오일 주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을 교환을 시작했습니다. 장비에 일단 올려서 순환으로 밀어넣고 빠지는 방식으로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장비가 아주 멋집니다, 사장님. 장비 진짜 멋집니다. 자, 먼저 뒤쪽부터 브레이크 오일을 천천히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 호스가 이대로 저 앞에 장비까지 그대로 연결이 되고요. 지금 현재 폐오일이 오른쪽에 있는 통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뒷바퀴 쪽은 작업이 끝났고요.
마찬가지로 기존의 폐유가 빠지면서 신오일이 들어가는 방식으로 장비를 이용해서 교환을 진행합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이 모자라기 때문에 한 통 더 부어줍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 교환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측정기로 한번 테스트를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자, 주행 영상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완벽하게 교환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 뭐 지금 교환해서 아마 4, 5만 킬로는 사람 잊어버려도 되겠죠?
브레이크 오일 주행거리가 4만 킬로.
그 정도, 그죠?
네.
운행 환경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네, 맞습니다.
그냥 대충 4, 5만 킬로에 한번 교환만 해주셔도 관리 잘하는 겁니다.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는. 자, 신경 쓰실 거 없이 바로 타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컨디션은 제가 차량을 타고 저희 카카오모터스로 복귀하는 길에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엔진 오일과 브레이크 오일을 모두 교환을 하고 지금 이렇게 처음 타봤을 때 느낌, 물론 제가 정비소까지 갈 때 이때도 차 상태는 아주 좋았고요. 특이사항이 전혀 없었습니다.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오일을 갈기 전과 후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만큼, 특히나 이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확실히 많이 부드러워졌다는 이런 느낌이 들고요. 엔진오일과 브레이크 오일 모두 교환을 완료하였고, 나머지 소모품에 대해서는 상태가 아주 좋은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잊어버리시고 차를 바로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 역시도 이 적당한 가격에 옵션 같은 경우도 갖출 것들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으면서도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난 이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동급 매물 중에서 많게는 시세가 아직까지 1,400~1,500만 원 선 하는 차량들이 상당히 많은 걸 감안했을 때, 물론 그 차량들은 주행거리가 좀 더 짧다는 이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주행거리가 짧다고 해서 무조건 차가 좋고 반대로 많다고 해서 차가 꼭 나쁜 건 아니기 때문에 현재 차량 상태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 항상 염두를 해 두셔야 되고요. 오늘 만나본 싼타페 DM 하부 누유 전혀 없고 역시나 부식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소모품까지 완벽한 만큼 이 가격에 이 정도 소모품에 그리고 이 정도 상품성을 보여주는 차량은 분명히 이 가성비를 따졌을 때 최고의 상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 봅니다. 자, 원가를 아끼지 않는 카카오모터스, 오늘은 싼타페DM 2013년형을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